네, 안녕하세요. 아이셔 레몬입니다. 오늘 아까도 했지만 다시 한번 새로 산 통소개 해보도록 할 거예요. 다이소 후기 해보도록 할게요. 밖에서 나는 소리는 양해 부탁드립니다. 우선 이 통은 되게 이런 것들이 되게 좀 이런 게 팔더라고요. 다이소에. 되게 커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한 이 정도로 커요. 되게 크죠? 네, 이렇게. <laughs> 이렇게 있는데 우선 이렇게 이거는 가격대가 2,000원대고요. 다이소, 노은 다이소에도 파는 그런 제품이에요. 2층에 가면은 있어요. 이게 근데 <laughs> 좀 비싸요. 2,000원이나 하니까. 근데 원래 이거는 거의 싼 거라고 볼 수 있죠. 이렇게 있고 얘는 다이소에서 파는 통은 거의 이렇게 하면은 뚜껑이 이렇게 빠지는 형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. 이렇게 빠지는 형식. <laughs> 잠시만 여기 토핑들 튀어가지고 정리 좀 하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있고요. 아이고, 다시 끼워야 돼요. 다시 한번 밖에서 나는 소리는 양해 부탁드려요. 정말로. 이렇게 있고요. 이거 토핑으로 했어요. 곰돌이 토핑. 쓸데없어서. <laughs> 다음은 이 통. 이 통은 다이소에서 역시 구매했고요. 이건 다이소 1층에 약틀이 어디냐고, 약통이 어디냐고 물어보면은 팔아요. 이무늬하고 이무늬하고 이렇게 두 가지를 샀고요. 그거 통 사자마자 이렇게 토핑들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요. 마지막으로 이 통. 이 통은 이렇게 돌리는 통이에요. 돌려서 쓰는 통인데 이 통도 역시 이렇게 이건 제 사촌 동생의 동생이 준 거예요. 아, 왜 이렇게 바꿔줬어? 이렇게 하면은 열리는데 그냥 열진 않을게요. 고장날 것 같아요. <laughs> 아까는 열었거든요. 이렇게 좀 닦아야 될 것 같아서 열었어요. 이렇게 먼데이 이거 약통이라 가지고 월요일, <laughs> 여기 월요일, 여기 화요일, 수요일, 목요일 이렇게. 아이고, 잠시만요. <laughs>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 목요일.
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통소개 마치겠고요. 너무 간단하죠? <laughs> 그러면 제가 몇 가지 통들을 보여드릴게요. 네, 어디서 구매했는지만 알려드릴게요. 이 통들은. 우선 이 두 개의 통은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이거는 둔산동에 있는 다이소고요. 그다음에 이거는 그냥 저희 그 학교 앞에 문구점 있는데 반석동에 드림아이라고 그쪽에서 구입한 건데 여기 이제 플라스틱 집게랑 그 점토가 들어있던 거예요. 다음에 이거는 그 노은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고요. 이거는 되게 유용하게 쓰이는 통이 됐어요. 이제 가격대를 좀 얘기해 드릴 거예요. 이건 얘기했는데 이거 한 개에 1,000원입니다. 이거는 이렇게 해서 두 개 2,000원에서 구입을 했고요. 얘는 아까 말한 것 같은데 2,000원이죠. 좀 크니까. 원래 이런 거는 거의 3,000원대 해야 되는, 3,000원으로 가격을 매길 그런 금액인데 이렇게 싸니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있고요. 다음에는 얘는 집게와 여기 이상한 점토 그것까지 합해서 1,000원에 구입을 했고요. 다음에 얘도 1,000원으로 구입을 했습니다. 얘도 이제 1,000원, 얘도 1,000원, 얘 1,000원, 얘 1,000원에서 두 개 2,000원에 구입을 했고요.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해서 가격대 다 얘기했고요. 혹시 모르니까 할까요? 일단은 그냥 이렇게 했고요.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할게요. 이것도 1,000원이라고 얘기했나? <laughs> 저 기억이 안 나네요. 이렇게 다 1,000원이, 이 큰 통 빼고 다 1,000원입니다. 얘만 2,000원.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 빠이.